안녕하세요. 농부투자자입니다. 저희 집 앞 지하철역에서 있는 글귀를 가지고 왔습니다. 동네 지하철에서 인생을 배웁니다. 투자의 정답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나라 시인 백낙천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수행해야 하나요? 조가선사가 대답했습니다. 나쁜 짓 하지 말고 선행을 하여라. 그런 것쯤은 세 살 먹은 아이도 아는 거 아닙니까? 이에 조가선사가 말했습니다. 세 살 먹은 아이도 쉽게 알 수 있으나 백 살 먹은 노인도 실천은 하기 어렵소. 이처럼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투자든 삶이든 모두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하는 법, 그리고 공부 잘하는 법, 그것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실천을 하지 않을 뿐입니다. 다이어트는 적절히 먹고 적절히 운동해주면 당연히 살이 빠지고 몸이 탄탄해지며 각자의 체형에 맞게 알맞게 몸무게를 유지하고 몸을 가꿀 수가 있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상에 오래 앉아 있으면서 집중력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성적은 오릅니다. 머리에 좋고 나쁨을 떠나서 각자 노력한 결과에 따라서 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노력하면 한 만큼 거기에 맞는 합당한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다이어트가 됐든 공부가 됐든. 마편배에서 저에게 큰 깨달음을 준 글귀입니다. 통찰력, 용기, 인내심. 좋은 글귀를 통해서 투자에 빗대어 보면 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업 공부 후 적절하게 집중, 적절하게 분산, 꾸자사모를 하셔야 합니다. 투자는 철학, 원칙, 인문학, 마인드, 인내의 집합체입니다. 감사합니다.